아, 날씨 좋다. 씨. 뭐, 씨. 오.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자, 오늘은 이제 주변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위기 상황 시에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응급처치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령 해양경찰서 교육훈련계에서 우리 해양경찰 두 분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선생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령해양경찰서 경장 장유찬입니다.
보령해양경찰서 순경 석지호입니다.
저희가 오늘 그래서 이제 할 게 심폐소생술, 그다음에 심장 제세동기 사용법, 하임리히법, 어떤 것들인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여름철 물놀이 때 사고가 많이 나니까 심정지 환자를 구할 수 있는 심폐소생술법이나 기도가 막혔을 시 뚫어줄 수 있는 하임리히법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간단하게 그럼 어떤 것부터 좀 진행을 한번 해보면 될까요?
이제 첫 번째로 심폐소생술 한번 애니 저희가 모형을 준비해놨거든요.
아, 대상자 또 준비해.
네.
애니가 이제 인상착의를 봤을 때는 혈색이 굉장히 어둡네요. 일단은 혈액순환이 안 되네요, 그죠?
예, 조금 저희가 이제 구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하는 게 이제 보통 이렇게 괜찮으세요?
예.
괜찮으세요? 일단은 딱 특정 안경 끼신 분, 배 튀어나오신 분, 청바지 입으신 분, 약간 이런 식으로 딱 집어가지고 딱 임무를 부여해주는, 그죠? 일일구 신고, 그다음 제세동기 준비해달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심폐소생술. 이게 맞나요, 혹시 순서가?
순서는 정확한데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뺨을 때리는 <laughs> 조교님에 따라서 제가 이제 시범을 한번 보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정지된 심장을 대신해서 혈액을 공급해주는 아주 중요한 응급처치술입니다. 우선 익수자의 의식이 있나 없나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호흡과 맥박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숨을 쉴 때 부풀어 오르니까 부풀어 오르나 안 오르나 가슴을 한번 봐주시고,
옆에 계신 빡빡이분 응급기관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요? 예, 알겠습니다.
앞에 계신 검은 모자분 에이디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압박을 실시하겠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분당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정도로 압박을 가해주시면 됩니다. 삼십 회 압박 후에 이 회 인공호흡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호흡이 들어가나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공호흡 후에 시선은 흉부 쪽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흉부 쪽을 바라봐야 돼요.
예.
압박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에이디 사용법을 한번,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나, 둘, 셋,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에이디 왔습니다.
넷, 다섯. 사용하실 줄 아십니까?
네, 사용할 줄 압니다.
저는 압박 실시하겠습니다. 에이디 사용해 주십시오.
물기 제거,
여덟, 아홉, 서른.
패드를 부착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커넥터 연결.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일곱.
환자의
물러나세요, 물러나세요. 저도 물러나겠습니다.
깜빡이는 제세동 버튼을 누르세요.
제세동 실시하겠습니다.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같이 하는 걸로.
아, 몰입도 있게 봤습니다. 네. 진짜 실제 상황 같았어요, 진짜. 네.
저희 같은 경우는 해양경찰이니까 익수자분들을 구조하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이 몸에 이제 물기가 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네. 물기를 제거해 주신 후에 패드를 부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계란님이 한번, 네, 한번 해보시는 걸로.
아, 제가.
아, 날씨 좋다, 씨. 오, 씨. 오. 제 점프 스쿼트 하시는 분 의료기관에 빨리 신고 좀 부탁드릴게요. 사람이 쓰러졌어요, 빨리. 제 촬영하시는 분, 촬영하시는 분, 제세동기 좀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셋.
실례 좀 할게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오른쪽 가슴 위, 왼쪽 젖꼭지 아래.
환자로부터 떨어져.
환자로 떨어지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살았습니다. 후! 이렇게 한 생명을, 이렇게 한 생명을 <laughs> 살렸어. 배우신 대로 정말 잘하시네요.
이게 일상에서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사람이 이게 까먹네요. 확실히 해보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이게. 다음은 이제 또 그 하임리히법.
예, 이제 기도가 막혔을 때 소생할 수 있는 하임리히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가 막힐 때는 어떤 경우가 보통 있을까요?
뭐 사탕이나 그런 것들 삼켰을 때 기도가 이제 탁 막혀버린다. 먹었을 때.
네거리 사탕 이런 거. 예.
예, 그렇죠.
목에 걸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구분 동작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도 폐쇄자의 뒤편으로 가셔서 다리를 벌려주십니다. 벌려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다리 하나를 사이로 넣습니다. 그다음에 엄지를 손 안쪽으로 넣은 상태로 주먹을 쥐시고 배꼽에서부터 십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리시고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뭐
어제 뭐 신발이 나왔네. 아유, 아유 죽을 뻔했다. <laughs> 제가 이번에 하임리히법 실습 한번 해보도록.
예, 그러면 제가 환자 역할을 한번.
어? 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제가 좀 도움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자, 잠시 다리 좀 벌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제가 어제 먹은 신발이 나왔네요.
아 다행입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다행입니다. 이 신발은 제가 신고 가야 될까요?
아, 예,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제 거라 가지고, 예, 제 거라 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아주 잘 하셨습니다. 조금 장난스럽게 나왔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하시면은 많은 생명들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령해양경찰서 교육훈련계에서 부탁을 하셔가지고 너무 무겁지 않고 재밌게 좀 즐겁게 교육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숙지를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실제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깜빡할 수 있기 때문에 숙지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즐겁게 교육을 해본 적이 처음이어서
실제 교육장 가면 진짜 쫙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다
이렇게만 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훨씬 이해도 다 보시는 분들도 잘 되실 것 같고.
아, 선생님 좀 어떠셨습니까?
저희도 이제 너무 무겁게 교육하는 것보다는 일상생활에 편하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교육으로 좀 교육 자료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유익한 정보 알려주신 우리 석지호 순경님, 그리고 우리 또 이제 장유찬 경장님, 이렇게 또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